어, 우선 저기 저희 이번에 비비에스 팀이 어, God is 다섯 팀이 있었는데요. God is Creator, 어, Provider, 어, Protector, Survi- 어, Savior, and King 이렇게 다섯 가지 팀을 가지고 시작했고, 그리고 어, 주신 말씀으로는 시편 팔십육 장 구 절부터 십이 절 말씀, 그 중에서 어, 구 절 말씀이 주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민족이 와서 주의 앞에 경배하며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리이다. 아멘. 이 말씀을 가지고 저희가 이제 비비에스를 했는데요. 우선 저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제가 구원을 받은 지는 한 오 년, 결혼 후에 결혼, 구원을 받아서 제 옛날에 비비에스나 뭐 이런 거는 참여해 본 적이 없어요. 비비에스란 걸 몰랐었고, 그래서 어, 좀 처음에 이제 사모님께서 권면, 권면을 하셨을 때 제가 조금 부담감이 있었습니다. 샘 선생님이 워낙 그 또 잘 하셨고 그 전에, 그리고 어, 아이들을 워낙 잘 가르치시고, 그리고 어, 워낙 그 신앙심이 깊으신 분이라서 제가 거기에 좀 누를 끼치지 않을까 굉장히 많은 걱정을 했었는데요. 그래서 이제 처음 출, 출발하기 전에 이제 어, 아이들을 여기 이렇게 모인 거 보고, 그리고 아이들이 이제 제가 데리고 갈 아이들도 보고 그랬는데 어, 좀 많이 걱정이 되더라고요. 되게 운전도 조심해야 되고, 이 아이들이 가가지고, 그러니까 어, 예수님을 통해서 이제 그 받을 은혜를 제가 막, 막지는 말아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많이 좀 걱정을 하고 이렇게 누를 끼치지 않기 위해서 좀 조심을 하고 이제 출발을 했는데, 어, 출발할 때는 이렇게 좀 걱정하고 두려움 반, 그리고 기쁨하고 설레임 반을 좀 이렇게 마음에 가지고 간 것 같아요. 왜냐면은 그래도 캠핑이니까, 저도 어른이지만 캠핑의 그 즐거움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그 즐거움을 좀 생각하면서 이제 출발을 했는데, 이제 처음에 어, 아이들이 이제 거기서 다 같이 모여가지고 이제 오프닝 파티를 했는데, 오프닝 파티 때 뭐 게임도 하고 여러 가지 했는데, 이때 어, 생각을 한 게 이게 애들이 재미도 재미지만 이렇게 하느님께 조금 더 다가갈 수 있는 기회가 이번에 온 것 같다. 그리고 그 게임들 자체도 굉장히 어, 그 팀 자체가 이제 주님을 주로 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굉장히 아이들에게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다행히 어, 좀 재밌게 시작을 했는데, 이제 그 뒤로 아이들이 이제 처음 찬양하고 이제 praise time이 왔는데, 처음 찬양하고 그 함께 율동을 하는데 아이들이 너무나 잘 따라하는 거예요. 그 전에 주일학교서부터 어 뭐 같이 연습하고 노래도 항상 집에서 듣고 그랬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저 어, 아까 이렇게 애들 율동하는 거 보시고 보시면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저도 거기서 애들이 이렇게 잘하고 너무나 잘 따라하고 신나게 하니까 저도 막 흥이 올라왔고, 저도 같이 막 노래 크게 하고 율동 따라하고, 아까 보셨는지 모르겠지만 이러고 있던 게 저거든요. <laughs> 큰 게. 그래갖고 되게 어, 즐겁게 이렇게 하고 있었는데, 결국에는 이제 제가 가기 전에 약간 감기 기운이 있어서 조절을 하고 좀 갔는데도 어, 지금 살짝 그 목쉰 기운이 있는데 한 화요일인가 그때쯤 저녁쯤에는 목이 이제 완전히 잠겨가지고 목이 쉬어서 어 누가 그러시더라고요. 이제 기도원 원장님 목소리가 됐다고. 그래갖고 이제 가서 애들을 이렇게 같이 찬양하면서 너무 즐겁게 하고 있었고, 그 뒤로 이제 저녁을 어 먹으러 갔어요. 근데 거기 그 어 거기 키친이 뷔페 스타일인데 거기 저희 말고 다른 두 교회 합쳐서 세 교회가 거기에 같이 이렇게 어 쓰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거기가 하나가 벨가든에서 온 어 크리스천 어 church하고 그다음에 그 플러튼인가 그쪽에서 온 어 high school church하고 이렇게 있었는데 church group하고. 그래서 그 미, 미국 애들은 되게 이렇게 질서나 뭐 이런 그 정, 그러니까 이렇게 차례 지키는 거나 이게 좀 굉장히 뚜렷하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좀 걱정을 많이 했어요. 우리 아이들이 어 이게 정돈이 안 되고 애들이 좀 이렇게 많이 먼저 가고 막 이런 게 있지 않을까 걱정을 했는데 어 예상외로 굉장히 그 아이들보다 오히려 더 이렇게 줄도 잘 서고 안에 가서 기다리고 그 순서를 기다리는 게 되게 어 보고선 되게 뿌듯했고요. 그리고 거기서 이제 식사하기 전에 항상 어 식사 기도를 이렇게 한 명을 불러서 식사 기도를 시키더라고요. 근데 그 아이 거기서 이제 뭐 중고등학생 애가 하나 나왔고 그 뭐 그 뒤로는 뭐 진짜 뭐 초등학생 이런 애들이 나왔었는데 어 되게 부러웠던 게 뭐냐면 그런 자리에 나와가지고 이렇게 대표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게, 식사 기도를 할 수 있다는 게 되게 부러웠어요. 저 같은 경우는 어 식사 기도 솔직히 거기 세 교회가 모였으니까 다 모르는 사람 아니에요. 많은 사람이 모르는 사람인데도 나와서 진짜 그 담대함과 용기를 가지고 식사 기도를 할 수 있었다는 게 어 되게 부러웠고, 저희 아이들 동안 그런 그 담대함과 용기를 하나님께서 주셔서 정말 그 나중에 갔을 때는 저희 아이가 먼저 손들고 이렇게 기도를 할 수 있었, 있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었고요. 왜냐하면 이제 기도, 그러니까 식사 기도를 하는 테이블이 먼저 가서 밥을 먹어요. 그래갖고 참 좀 부러웠습니다. <laughs> 그래갖고 이제 그 뒤로 저녁 식사를 잘 하고 나서 저희 쌤 선생님 오셔서 scavenger hunt라는 걸 했는데 이제 각각 그 스테이션을 맡아갖고 어, 선생님들이 이제 게임을 하는 건데 그 중에 하나가 어 그 Bible verse memory라고 있어요. 그래서 아이들이 이제 이 구절을 암송을 하는 건데 오히려 그 팔 학년 뭐 칠 학년 이런 아이들보다 우리 일, 이 학년, 삼, 사 학년 이런, 이런 아이들이 훨씬 더 암송을 잘하고 잘 기억한다고 기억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신기했던 게 아니, 이렇게 조그만 아이들이 오히려 더 흡수를 잘하고 집중도 잘하고 이렇게 했다는 것 자체가 되게 신기했고요. 그리고 이제 그 뒤로 어, 어, 저녁에 바이블 스터디 시간에 이제 그 아이들이 이렇게 선생님들하고 너무나 이렇게 잘 공부하고 같이 같이 참여하는 모습에 이렇게 되게 부러웠던 게, 저 같은 경우는 옛날에 그런 Bible study를 못 해갖고 어 옛날에 기억나는 게 뭐가 있었냐면 뭐 태권도나 이런 캠프장 가는 일 박 이 일로 가는 것들은 아직도 기억을 해요. 제가 옛날 기억은 되게 많이 못하거든요. 머리가 안 좋아서 그런지 몰라도 뭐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그 밑에 기억도 잘 안 나요, 솔직히. 근데 기억나는 건 그런 캠프 가서 이렇게 뭐 했던 것들, 뭐 태권도 가서 뭐 어디 갔다 갔다 왔던 것들은 기억을 되게 잘, 아직도 기억을 하는데, 그때 생각을 했던 게 이제 제가 옛날에 비비에스를 만약에 한 번이라도 참석을 했었다면 그런 그 주님의 말씀이 제게 이렇게 각인이 되지 않았을까. 그래서 이 아이들이 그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주님 말씀을 접하고 그런 것만으로도 되게 은혜와 축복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다시 한번 해봤고요. 그래서 진짜 그, 그 자리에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축복이었던 것 같, 같았습니다. 그리고 저 또한 다시 한번 이, 이 비비에스를 통해서 이 가장 기본적인 주님의 그 기본적인 것을 제가 다시 한번 깨닫고 왔고요. 아까 말씀드렸던 이제 창조, 창조자시고 이렇게 어, 저희에게 베풀어 주시는 분, 저희를 보호해 주시고 그리고 구원자시고 이렇게 왕이시라는 거를 다시 한번 깨닫고 왔어요. 그래서 되게 감사한 시간이었고요. 그래서 이제 그 뒤로는 어, 크래프트 시간이 있었는데, 여기서 어, 제가 그 되게 신기했던 게 저희가 시간이 좀 많이 쫓겨가지고 굉장히 어, 빠듯하게 갔었어요. 근데 크래프트 시간에는 크래프트 이렇게 레인 스틱이라고 좀 만들기 어려운 그 크래프트가 있었는데, 저도 뭐 한 십 분, 이십 분 이상 걸릴 만한 그런 크래프트였는데 어, 저희는 생각을 했죠. 그래서 아, 이거 간식 시간을 아홉 시 이십 분 반으로 잡았는데 뭐 열 시까지도 못 오겠다 생각을 했어요. 근데 신기하게도 이렇게 불가능은 없다고 저희 헬렌 집사님이 딱 가셔가지고 너희들 이거 이십 분까지 못 끝내면 너희만 남아서 이거 마저 하고 그 다음에 다 각자 알아서 오는 거다 딱 말씀했더니 십오 분 만에 끝내갖고 이십오 분에 딱 올라왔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보고 야, 역시 불가능은 없구나 그렇게 생각을 했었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간식 시간을 가지고 이제 씻고 잘, 아, 잘 준비를 하러 갔는데, 이제 연수를 이번에 같이 데리고 갔어요. 근데, 어, 저희 와이프가, 어, 몸이 좀 안 좋은 관계로 같이 못 올라갔는데, 그 연수가 이제 엄마 아빠랑 떨어져서 이렇게 제가 좀 <laughs> 나태해서, 어, 저희 연수를 이제 다른, 어, 집사님들하고 아, 그 자게 이렇게 했어요. 아이들하고 같이. 그래서 어, 좀 걱정을 했어요. 아무래도 이렇게 장기간 이틀 밤을 그 각 따로 잘 수 있게 할까, 그게 가능한가 했는데, 제가 그 다음날 들어보니까 막 새벽까지 이제 서연이라는 아이, 아이랑 같이 새벽까지 잠을 안 자고 놀았다고 하시는 그 말씀을 듣고, 아, 대단하다. 그러니까 저는 신기했던 게 이렇게 그 유스 아이들이나 뭐 그런 아이들은 캠핑 가서 막 친구들하고 이렇게 재밌어서 그런 잠을 못 자는 그런 게 있잖아요. 근데 이쪽만 두 살 반인데도 지금 <laughs> 벌써부터 이 노는 즐거움을 알아갖고 이렇게 늦게까지 안 자고 막 다음날 스케줄에 조금 그 지장은 있었지만 그래도 이렇게 재밌게 있었다는 게 되게 감사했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아침에 이제 아, 이튿날 아침에 아침에 일어났어요. 근데 그게 제가 원래 한 기상시간 여덟 시 좀 뭐 전후로 해서 일어나는데 어, 되게 신기했던 게 이날은 아침 여섯 시에 그냥 저절로 누구도 깨우지 않았는데 저절로 기상을 해서 거기 막 trail 산책도 좀 하고 커피도 가서 마시고 막 이러면서 그 되게 healing time을 좀 많이 가졌었어요. 그래갖고 이제 그 뒤로 일곱 시에 이제 아이작 선생님 도움으로 해갖고 아이들을 이렇게 다 기상시키고 아이들이 조금 늦게 잔 것 같은데도 되게 그 일곱 시 전후로 해서 다들 잘 일어나더라고요. 그래갖고 가서 같이 스트레칭도 하고 뭐 준비 좀 하고 있다가 또 아침 가서 먹고 그러고 나서 어 이제 어 Bible study를 했는데 그 Bible study를 할 때 뭐 피곤 그 전날 잠을 많이 못 자서 피곤한 것도 있을 텐데 정말 잘 참여하고 이렇게 그 더욱더 열심히 하는 모습 보고 되게 어 감동 많이 받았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challenge course라고 있었는데 이제 어 열 살 이상은 challenge course하고 열 살 미만은 몸이 좀 안 되는 애들은 이제 미니 골프를 갔는데 이제 challenge course에 거기 뭐 아까 보시면 나왔겠지만 zipline이라고 이렇게 안전띠 하나 메고 이렇게 줄 타고 쭉 내려가는 거 있어요. 근데 그게 rock climbing에서 올라가가지고 거의 한 십 미터 되는데 그 사람이 제일 두려워한다는 높이가 십 미터 정도 된다, 된다 그러는데 그 높이에서 뛰어내리는 거예요, 그냥. 근데 이제 거기서 너무 오래 걸리면 다른 사람들이 못하니까 한 이 분 정도 이상 걸리면은 그냥 다시 rock climbing으로 해서 내려와야 돼요. 근데 저희 아이들을 그 막 여덟 살, 아홉 살짜리도 했는데 여자애들도 하고요. 그런데 다 뛰어내렸어요. 다 거의 뭐 일 분 안에 다 성공하고 아무 문제 없이 다 이렇게 했다는 거 보고 참 아이들이라서 더 담대한가 하는 생각도 좀 있었고요. 정말 잘 어, 아이들, 아이들이 하더라고요. 그리고 rock climbing도 하고 여러 가지 어, activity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저희 저하고 뭐 마틴 선생님, 데이비드 선생님도 다 같이 이걸 해, 하고 싶어 했었는데 이제 마틴 선생님이나 데이비드 선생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보조로 거기서 좀 도와주고 아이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 뭐 내리는 거 좀 도와주고 그랬었는데 시간적으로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저는 솔직히 가장 어른이니까 좀 안, 안 되겠다. 그래서 마틴 선생님 보고 마틴 선생님 먼저 가서 저거 하고 내려와라, 내가 여기 있을게 그랬더니 마틴 선생님이 마틴 선생님이 그러시더라고요. 아, 자기도 이렇게 왔는데 그 타고는 싶었지만 제가 자기가 그 교사로서의 그 본분을 다해서 fully 그 역할을 다 하고 싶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어우, 생각이 굉장히 깊구나 느꼈고요. 그리고 아이작 선생님 같은 경우는 분명히 이 rock climbing이나 이런 걸 솔직히 하고 싶었을 텐데 에, 그리고 또 다른 보조교사들도 아이들을 위해서 미니골프를 따라가지고 미니골프 아이들을 인솔해서 가는 모습 보고 참 어, 나이는 저보다 어리지만 되게 저보다 성숙하다는 그런 걸 되게 많이 받았고요. 그래서 저도 다시 한번 예, <laughs> 제가 다시 한번 섬김을 잘해야겠다는 어, 생각도 많이 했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어, 점심을 먹고 나서 미니 올림픽을 했는데요. 그 아이들이 그 게임 안에서도 이렇게 주님을 나타내는 그 뭐 하나님께서 어, 빛을 창조하시고 어둠을 창조하시고 물을 창조하시고 이런 것들을 다 같이 게임 안에서 해나가는 거 보고 참 이 아이들이 이런 거를 통해서 정말 그 게임을 하면 솔직히 재밌잖아요. 근데 재밌는 와중에도 그 이런 모든 것들이 바이블 성경 말씀이 다 이렇게 머리에 각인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에 되게 부러웠고 되게 저도 그 자리에서 되게 감사하고 즐거웠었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저희 수영도 하고 어 이제 프리 타임 좀 갖고 그다음에 이제 저녁 시간 기다리고 있는데 그때 목사님하고 권사님하고 집사님들이 오셔가지고 저희가 아무래도 거기가 뷔페 스타일 음식이다 보니까 약간 미국 스타일 햄버거, 뭐 핫도그, 뭐 샐러드 이런 거였었는데 그래서 한, 한국 음식이 조금 어 그리웠었어요. 그 간지 하루밖에 안 됐는데도. 근데 목사님하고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그 김밥하고 부침개하고 그런 걸 다 싸가지고 오셔갖고 저희가 너무 맛있게 먹었던 감사함도 있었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또 어, Bible stu 저녁을 먹고 나서 어, Bible study를 했어요. 근데 어, 이 바이블 스터디 하는 시간 시간마다 저도 굉장히 여러 가지를 배웠고 그러고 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주님의 그 기본 되시는 아까 말씀드렸던 그 다섯 가지 그 기본 되시는 걸 다시 한번 되뇌이니까 저도 되게 은혜 많이 받고 되게 감사했던 시간이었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저녁 캠프파이어를 했는데 아이들이 뭐 나중에는 이제 머시멜로도 파, 어, 그 캠프파이어에다 구워 먹고 그랬는데 거기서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 아이들이 그 짧은 시간에 이제 여러 가지 뭐 장기자랑을 준비를 하는데 그 장기자랑 중에서도 그 각 반마다 자기들이 그 그날 배운 성경 말씀에 대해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그 아니면 자기가 알고 있는 성경 말씀에 대해서 이 skit을 짜가지고 플레이를 하는 거 보고 야, 진짜 이 비비에스가 그냥 캠프장에서 가서 그냥 노는 즐거움이 아닌 정말 주님의 역사하심이 진짜 이렇게 이 자리에 있다는 거를 다시 한번 느꼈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저녁 간식을 먹고 또 그 이후에 어 이제 취침 준비를 하러 <clears throat> 자러 갔는데 저 같은 경우는 너무 피곤했는지 그냥 씻고 바로 어 들어와서 자, 자 그냥 뭐 낙다웃 됐다 그러죠. 잠을 잠을 자버렸어요. 그러고 나서 이제 셋째 날에 저희 또 기상을 하고 스트레칭하고 어 그랬는데 제가 셋째, 그 셋째 날은 도저히 못 일어날 것 같더라고요. 제가 아이들 이제 그 스트레칭하고 이런 거를 도와주기로 해, 해가지고 제가 열쇠도 갖고 있고 그랬었는데 못 일어나겠어가지고 쌤 선생님한테 어, 부탁을 했어요. 저 좀 깨워달라고. 그 쌤 선생님이 정말 대단하신 게 뭐냐면 어 이제 첫째 날 그 지금 일을 하셔갖고 이게 스케줄 때문에 못 가셨, 그러니까 전체를 다 못 하신 거였는데 그 와중에서도 아침에 일을 가셨다가 저녁에 다섯 시 퇴근하시면 바로 거기서 한 시간 반 걸리는, 한 시간 반 이상 걸리는 어, 거리를 운전하고 오셔갖고 저희 캠프에서 저녁 순서 진행해 주시고 주무시고 다시 아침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셔 여섯 시까지 일을 출발을 하셔갖고 또 가서 일을 하시고 또 저녁에 오시고 그거를 반복하신 거예요. 그래서 제가 저보고 제가 좀 깨워달라고 그러는데 자 그거 보고 아, 진짜 섬김과 그 의지가 정말 대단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그 아침에 목이 정말 많이 잠기고 목이 많이 쉬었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런 몸하고 그런 건 좀 힘들었는데 되게 좋았던 건 이렇게 마음은 되게 뿌듯하고 아 이렇게 마지막 날까지 정말 잘 끝마쳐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 때문에 정말 조금 좀 더 다잡고 이렇게 그 하루를 시작한 시간이었고요. 그리고 아침 식사 이후에 마지막 성경 공부가 있었는데 이 시간에는 이제 저도 같이 옆에서 들었는데 이 시간에는 이제 예수님께서 세이비어라는 그거를 공부하는 거였어요. 그래서 다시 한번 그 말씀을 듣고 이제 예수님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되고 예수님에 대해서 더욱더 감사하는 마음을 어, 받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참 이 시간에 아이들이 이 바이블 스터디를 함으로써 정말 얼마나 많은 것을 배워가고 얻어가는지 다시 한번 알게 됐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번 비비에스 그러고 나서 이제 잘 어, 마무리하고 어, 교회에 도착했습니다. 그래서 다들 아이들 잘 집에 가고 그 이 비비에스를 통해서 제가 다시 한번 느낀 거는 이 비비에스가 그냥 재미로 캠핑을 가는 수준이 아닌 정말 하나님께 조금 더 다가갈 수 있는 시간이었다는 거. 그리고 비비에스를 위해서 노력하고 정말 준비하시는 많은 분들이 있었기에 정말 좋은 비비에스. 여기 그 저번에 목사님 말씀하셨잖아요. 그 다른 그 분들도 이 저희 교회 비비에스를 많이 아시는 것 같다고. 그게 정말 이렇게 많은 분들이 진짜 헌신하시고 봉사하시고 정말 짜임새 있게 잘 주님을 어, 나타낼 수 있게 준비를 하시는 그것 때문에 이렇게 다, 다들 알 정도로 이렇게 많이 준비가 잘 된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그 모든 것을 준비하시고 이렇게 주, 예비하신 이렇게 그 사모님을 비롯해서 직접 아이들을 가르치시고 케어하시고 그 해주신 선생님들 그리고 보조교사분들 그리고 또 다른 모든 부, 부분들에서 그 부분들을 담당하신 여러분들의 그 헌신과 섬김이라는 것이 깔려있는 비비에스였기 때문에 정말 하나님의 은혜 또한 그 자리에 함께 있었지 않았나 생각하고요. 아이들의 마음에 예수님의 향기가 조금이라도 이 비비에스를 통해서 들어갔다면 어, 그것으로 인하여 이 비비에스가 충분하지 않았나 생각하고요. 그리고 이 아이들이 자라면서 신앙적으로나 현실적으로 어떤 어려움이 있건 그 어려움을 이겨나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도 정말 많은 즐거움과 배움이 있었던 자리였고요. 정말 어, 다시 한번 이런 자리가 있다면, 기회가 된다면 저 다시 한번 참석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